과연 오, 이, 밀어놓고.
어? 어, 잠깐만. 와,
와, 굉장히 무거워요 이거.
안녕하세요, HUGVON의 정한샘입니다.
반갑습니다. HUGVON을 사랑하는 남자 곽용식이라고 합니다.
정말 제가 궁금한 거, 기본적으로 벤치프레스를 할 때 올림픽 바가 몇 킬로 정도 합니까?
다 그냥 이십 킬로그램로 그냥 걸로 알고 있죠.
그죠?
네.
그러니까 저도 이십 킬로그램 알고 있어요. 근데 이거 진짜 이십 킬로그램인가? 레그프레스 머신 아무것도 안 꽂았을 때 몇 킬로인 줄 알아요?
그냥 한 이십, 삼십 킬로그램라고 얘기는 하는데.
그죠? 궁금하다니까 이거.
어.
그래서 제가 이거를 오늘 테스트를 좀 싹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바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제가 어떤 거 좀 챙겨왔냐면 어, 정육점에 있는 정밀 기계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에 한번 잡아주십시오.
동시에 한번, 동시에 한번. 오, 야, 이거 되게 궁금한데요? 과연 몇 킬로일까요?
오, 이,
오! 검거 완료.
십구 점 팔 킬로그램 나오네요.
아, 이래서 가슴 근육이 좀 덜 컸군요.
십구 점 팔이면 용서가 안 되지. 이십 점 이면 몰라. 이백 그램 가지고 와.
오.
아, 이백 그램 조상님이 뺏어갔습니다. 아, 저희가 올림픽 바가 하나 더 있거든요.
음. 오, 맞습니다.
다른 거 한 개 더 집어볼까요?
과연 균형을 최대한 잘 잡고
십구 점 칠입니다. 십구 점 칠이요? 일단은 이제 올림픽 바가 억울할 수 있잖아요. 이지바도 한번 잡으러 가보겠습니다. 한번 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 자, 십 킬로그램짜리 한번 볼까요, 우리?
자, 가보겠습니다.
자, 십 킬로그램짜리.
정확하게 가운데. 과연 와, 이 친구도 우리를 배신했습니다.
몇인가요? 아, 친구도.
팔 정도?
네. 자, 이건 이십 킬로그램.
네, 자, 정확하게 한 바퀴 돌았을까?
오, 너무 얘는 이십 킬로그램짜리인데 얘는 이십 점 육.
오! 기분이 좋은 건가요, 이게?
그렇죠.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 물건을 살 때도 조금 덜 들어오면은 기분이 안 좋은데 많이 들어오는 건 괜찮잖아요?
그렇죠. 야,
자, 막간의 실험으로 파워 레그 프레스랑 V스쿼트 그거 한번 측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거는 요걸로 잴 건데 중량 당겨지면은 이렇게 걸리는 거거든요. 몇 킬로인지 한번 측정해보도록 가시죠.
음.
이렇게 실험해볼 건데 지금 이제 플레이트가 아무것도 걸려있지 않습니다. 뽑아보도록 할게요.
자, 밀어놓고.
자,
와, 잠깐만. 와,
와, 굉장히 무거워요, 이거. 나왔습니다.
잠깐만 다시 잡아봐. 이게 안 찍히네.
천천히 놓겠습니다.
다시, 다시 시작.
자, 이제 놓습니다.
고!
자, 나왔습니다. 나왔어요?
오케이.
회원님들한테 이십 킬로그램라고 거짓말 쳤어요. 원효대사 해골 레그 프레스입니다. 어, 이 친구도 되게 궁금한데요.
이것도 한번 해볼까요?
지금 대표님이 되게 고생하실 거예요. 이걸 제가 놓는 순간. 자, 한번 나와보겠습니다.
이십오 킬로그램. 오케이. 한 번만 더 재보자.
이십오 킬로그램. 자, 한 번만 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시작.
세 개.
이십삼 킬로그램인데? 이십삼 킬로그램 나와. 와, 파워 레그 프레스가 좀 많이 무거웠어.
이십삼 킬로그램. 와우.
이게 사십 킬로그램나 걸리네요.
오, 되게 많이.
얘는 이십삼 킬로그램 정도 걸리네요.
음.
기계마다 좀 다르긴 할 것 같은데.
또 제조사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그거 해보자. 스미스머신. 마지막으로 저거만 측정을 해볼까요? 자, 우선 요걸로 일단 측정하겠습니다. 자, 과연.
자, 과연 십에서 십오 킬로그램가 나올지 한번 보겠습니다. 좌우 균형을 확인했고요. 과연. 오! 십 점 칠구.
오케이.
제가 생각했던 무게가 맞는 것 같습니다.
오, 정직한 친구였어.
오.
자, 오늘 이렇게 실험을 다 진행을 해봤습니다. 정리를 좀 하면은 올림픽 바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십 킬로그램로 평균적으로 알고 있는데 사실은 이십 킬로그램가 맞다는 거죠. 십구 점 팔이니까 이십 킬로그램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 정도면 뭐
그리고 이지바 같은 경우에도 이제 십 킬로그램짜리는 구 점 팔 나왔고 이십 킬로그램짜리는 이십 점 육이 나왔습니다.
오버
그리고 우리가 파워 레그 프레스 같은 경우에는 이십 킬로그램가 아니라 사십 킬로그램 걸렸어요.
사십 킬로그램.
V스쿼트도 이십 킬로그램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미스머신 바 십 점 육 나왔어요. 십 점 육. 예. 여러분들이 생각하신 것처럼 이제 그 중량이 어림 맞다, 거의 맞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저희가 이제 궁금증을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HUGVON 오버핏 티셔츠, 어, 상품으로 나갑니다.
오.
많이 많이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희는 다음번에도 획기적인 아이디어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